아씨. 아, 여기 주변에 현대 오일뱅크 없겠지? 다음 주에 더 늦는데.
지금 우리 지나친 것 같아.
왜? 아, 그래? 아씨, 길 모르겠어.
우선 잠깐만 직진해보자.
응. 아, 신호도 바뀌었어, 언니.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 여기서 일로 가도 되나 봐.
어, 야, 와이퍼.
아니, 그지 같은 동네.
<laughs> 와이퍼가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야, 너무 빠르잖아. 진정해, 와이퍼야.
여기서 우회전인가 봐.
나 지금, 어? 초행길이란 말이야.
여기서 우회전인가 봐.
차 고속도로가 낫겠어, 언니.
이제 고속도로 타러 가는 길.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너무 이게 힘든데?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우회전 하자마자 바로 좌회전이라고? 설마? 아, 저기서 좌회전이다. 잠깐 우회전해.
우회전은 우선 할게.
어, 잠깐만. 저기 좌측에서 차 오는 거 붙어.
응.
가, 가, 가.
가.
바로 좌측으로 붙어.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야, 너 너무한 거 아니냐?
여기야? 맞지?
200m인데 더 가도 되는데?
더 가도 돼?
여기 길이 없는데?
아, 그래? 어. 됐어. 어. 저 앞에서?
여기서.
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좌회전 너무 냉정한 거 아니니? 좌회전? 나 좌회전 지금 아니잖아.
어.
하, 여기 길 도.
약 300m 앞 서울, 안양 방면 좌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서울 안양 방면 좌회전하세요. 서울 안양 방면.
저 앞에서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또 이상한 말이 나왔어.
여기 좌회전 돼?
<laughs> 오, 잠깐. 여긴가 봐.
이게 좌회전.
우측으로. 우측으로. 저 해서 저 제네시스 뒤로 붙어.
야, 여기 너무. 야, 야, 모르면 저러고 그냥 직진해버리겠어.
길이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오,
여기 이거 쳐놔서 그런 거지? 지금 원래는 안 그런 거지?
그러니까. 야, 잠깐만. 좌회전 한 다음에, 뭐,
직진.
직진인가? 저기서 북수원 IC로 갈 것 같은데.
좀 가다가 들어가는 거더라고 그때 보니까.
그래, 그러면 이쪽으로 붙을까? 저것도 좌회전이니까 갈 수 있어? 저 그랜저인지 뭔지 뒤로.
지금?
어? 어? 잠깐만, 우선 올라가서, 가.
우선 가볼게.
어. 차선 괜히 어렵게 바꿀 필요 없이.
약 1km 앞 영동고속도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이쪽으로 가. 어. 더. 영동 오른쪽 하나 더 가.
얘 제네시스처럼?
어. 막, 아니, 모르겠어, 지금 나도.
여기야? 맞는 거 같은데 언니?
그래?
1km 가서 북수원 IC라는데?
그래서, 여기도 1.2km니까.
이게 맞는 거 같지?
음.
약 300m 앞 북수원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오른쪽 첫 번째 600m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어, 됐어.
인천으로 빠지고.
약 300m 앞 인천
300m인데? 어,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가 맞나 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여기서 인천.
저 트럭 아저씨 가는 대로.
어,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속도 줄이고 오른쪽 방향. 어, 됐어. 어, 어, 됐어.
여기?
오케이. 어, 속도 줄이고.
응.
어, 됐어. 가, 가. 아, 야, 여기 내가 와도 어렵겠다.
그때도 우리 언니 되게 막, 내비 뭐라는 거야 막 이러면서 올라갔거든.
어, 헷갈렸지. 어, 다 너무 짧게 짧게 있어.
되게 빨리빨리 빠지고 들어가고 해야 되는.
어, 어. 야, 진짜 까맣다.
어, 갑자기 까매졌는데 더?
응,
이렇게까지 깜깜하나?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꾸 끼느라 그런가?
어, 그 상태로 가, 그냥. 어, 어, 따라가. 지금 저 앞차를 따라가.
여기야?
어,
약 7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700m. 내가 제대로 빠져나온 거잖아.
어.
잠시 후 분기 후 다시 합류하는 도로이니 양쪽 모두 주행 가능합니다.
아, 이런 말을 안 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말 때문에 더 헷갈리지 않아?
되게 그리고 한글이 되게 생각하게 만들잖아.
어, 어,
잘 쓰지 않는 말이니까 분기 후 합류를 어떻게 하라는 거지 막 이런 생각이 들지.
어. 그니까.
그리고 이제 뭐 그게 운전에 익숙한 사람도 그런데 초보는 얼마나 이 내비 언니가 뭐라는 거야.
어. 뭐 어쩌라는 거야? 어, 그치, 어쩌라는 거야.
어, 그래서 날 보고 뭐 일로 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 생각이 들잖아.
그니까, 그냥, 어.
그냥 가세요 <laughs> 하면 되는데
와이퍼 꺼야 되는데.
와이퍼도 못 꺼. 아 진짜
어, 좀 줄여. 어, 우리 같은 사람도 있네.
껐어.
어,
앞차 덕분에 와이퍼 껐네.
차 없을 때 빨리 가자.
응.
조심해, 오른쪽 너무 붙으면은, 어.
저기 끝까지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어, 맞아.
그치?
어, 오른쪽 붙을 수 있어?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어,
어, 붙어. 붙을 수 있어?
어.
붙어. 어,
갑니다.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어, 이제 바꿔도 될 것 같아.
어,
어, 됐어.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나도 알아.